사람한테 설득을 당하고 오더라고요. 이 설득을 당하고 오는구나. 말이 막히더라고요. 한마디. 그래서 그 내 자아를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때 하나님께서 내 자아를 부어주면서 내 속사람이 비어있는 것을 보여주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, 예수 이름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이구나 하고, 예수 이름이 아, 내 머리까지는 있는데 내 속사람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구나. 이것을 제가 보게 돼요. 아, 내 안에 비어있는 것을 보게 돼요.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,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, 그 예수 이름과 나와 동거하는 생활에 빠졌다. 동거. 내가 이제 그분하고 결혼해서 동거를 해야 할 거 아니에요. 영적인 자손을 낳고 해야 되는데 전혀 그걸 모르고, 전혀 그 모르는 상태에서 아주 겉만 충만해가지고 누가 보면 진짜 이적과 표적과 능력, 병도 다 낫죠. 죽은 자도 살리죠. 근데 그게 나와 상관이 없어요. 그 이름 때문에 역사한 거죠. 그렇지만 그걸 다 뒤로 했습니다. 왜? 지금 내가 지금 비어있는데. 그때 나의 비어있는 것을 보고 갈라디아서 1장 10절, 이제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랴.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안 된다는 거죠. 그리스도의 종. 우리는 성령을 받자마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는가? 그리스도의 직분을 주셨어요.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이 돼야죠. 사람의 종이 되니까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요.